동성자녀, 형제나 자매 키우고 계신 분들 아이들 방 어떻게 꾸며주고 계신가요? 두 아이가 독립된 공간을 원한다면 각자 방을 따로 꾸며주는 게 좋겠지만 함께하는 걸 좋아한다면 공부방 따로, 자는 방 따로 꾸며주는 건 어떨까요? 제가 올해 초 그렇게 바꿔준 후 삼 개월이 지났는데 나름 괜찮은 것 같아 소개해보려고요. 안녕하세요. 꽃맘하우스 꽃맘입니다. 저는 올해 육 학년, 사 학년 두 딸을 키우고 있는데요. 이사 오기 전 두 아이 초등 저학년 때 야심차게 방 분리도 해주고 예쁘게 셀프 인테리어까지 해주었었는데 이사와서 전셋집에 살면서 방 크기가 대폭 작아진 데다가 아이들이 인형 덕후들이라 침대에 인형들이 매일 널브러져 있다 보니 공부방이라 보기 어려울 만큼 어수선하고 급기야 책상, 책장까지 지저분하게 쓰더라고요. 게다가 두 아이가 잘 때는 꼭 사이좋은 자매인 양 한 침대에서 자기 때문에 각자 방에 책상과 침대가 따로 있어도 잘 때는 한 침대에서 좁게 자다 보니 그럴 바엔 침실방, 공부방을 따로 분리해서 잘 때 한 방에서 넓게 자는 게 낫겠더라고요. 그래서 새해 초 두 아이 방을 뒤엎었습니다. 너희도 이제 컸으니 너희 방 정리에 일조해라 했더니 시키는 대로 책도 나르고 짐도 나르고 잘하더라고요. 덕분에 거실은 잠시 잠깐 전쟁통이 되었어요.
What?
이번 영상에서는 침실편으로 두 자녀 함께 쓰는 자는방 꾸미기 먼저 보여드릴게요. 큰아이 방을 침실로 꾸미기 위해 큰아이가 쓰던 책상과 책장을 밖으로 뺐어요. 가구 뺀 자리엔 언제나 오백 년 묵은 먼지가 한가득. 깨끗이 쓸고 닦아주었어요. 그런데 자세히 보니 무거운 책장 놓여있던 코너 마루가 내려앉아서 실리콘이 들떴더라고요.
Huh?
착한 임차인인 저는 사진부터 찍어놓고 전셋집도 내 집처럼 여기며 하자보수 신청을 했어요. 그 다음 바로 둘째가 쓰던 원목 침대를 그 자리에 넣어주었어요. 두 아이 침대의 컬러와 재질, 높이가 다르지만 전셋집에서 무리하게 가구 교체하는 일은 비생산적이라 이대로 쓰기로 했어요. 기본 정리만 끝낸 후 body pillow, 인형, 자잘구리한 것들 올려놓았는데 이 상태만 돼도 그전보다 훨씬 단정하고 공간의 목적이 분명해져서 좋더라고요. 여긴 오직 자는 방이다, 뭐 이런. 남편이랑 제가 전직 경찰 출신이라 경찰 마스코트 인형도 있어요.
가운데 루멕스 수납함에도 인형이 그득그득해요. 사실 여기에 다 안 들어가 공부방에도 조금 남아있어요. 인형 비우기가 절실한 집이라 이젠 아이들이 아무리 인형 사달라고 떼써도 하나를 사려면 두 개를 버려라 하고 있어요. 방 구조를 바꾼 후 큰아이 생일 때 아이 친구들이 놀러와 자모 파티를 하고 간 적이 있어서 침대를 붙여주기도 했어요. 아이들 모이면 방 지저분해지는 건 순식간이에요. 언니를 너무 좋아해서 언니 친구들 노는데도 꼭 끼어서 언니 발치에서도 행복해하는 우리 둘째. 여튼 기본 가구 세팅은 이렇게 끝냈으니 이제 밋밋한 벽 꾸미기를 해야겠죠. 전셋집이라 예전처럼 내 맘대로 셀프 페인팅은 잠시 내려두고 제가 애정하는 가성비 만점의 액자, 포토카드 가랜드, 그리고 요즘 한참 두 딸이 빠져있는 투바투 사진으로 벽 꾸미기를 해줬어요. 액자는 모두 기존에 사용하던 다이소 액자에 북유럽 프린트를 넣어준 것과 아이들이 학교와 미술학원 등에서 직접 만들어 온 것들을 걸어주었어요. 전셋집은 무리하게 피스 많이 박지 않고 꼬꼬핀을 활용해주는 것 잊지 마세요. 그리고 포토카드 가랜드는 공예용 핀과 마끈을 이용해 꼬꼬핀처럼 벽지에 꽂아주면 피스 없이도 가랜드를 편하게 걸어줄 수 있어요. 마스킹 테이프로 붙여주면 얼마 못 가서 떨어지더라고요. 아이들이 요즘 푹 빠져있는 투바투 사진은 마스킹 테이프로 붙여준 후 테이프 부분을 핀으로 벽지에 꽂아주면 사진을 해치지도 않으면서 오래 고정할 수 있어요. 빳빳한 대형 사진이라면 나무 집게와 마끈, 나사못을 이용해 몰딩 부분에 걸어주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. 최근엔 날이 더워져서 여름 침구로 교체해줬어요. 아이들 등교한 후 청소하고 한 바퀴 둘러보면 좁은 전셋집 아이방이지만 이만하면 나름 감성 충만 아이방이지 싶어요. 밤엔 침대에 기본 세팅된 무드등과 달 무드등으로 분위기를 낼 수 있답니다. 밤늦게까지 수다 떨지 말고 일찍 일찍 자렴 요 녀석들아.
전셋집 두 자매가 쓰는 침실편에 이어 다음엔 두 자매가 같이 쓰는 공부방을 소개해 볼게요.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고 구독, 알림 설정으로 다음 이야기도 함께 해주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